보시면 A great challenge lies ahead of our team 이라고 하나의 문장이 있어요.
네.
그쵸?
예.
자, 여기 하나의 어떠한 영어의 문장을 받든지 우리가 제일 먼저 찾아야 될 건 누구?
동사.
누구야?
주어.
동사.
동사.
어, 지금 두 가지 답이 나왔는데 답은 하나고요.
동사. 동사.
자, 뭐다?
동사.
동사, 동사.
동사.
자, 주어 손.
오.
계속 들어. 자, 동사. 누구예요?
Lies.
Lies 예요.
Lies.
마지막.
동사를 먼저 찾으라고 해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지만 딱 하나.
마지막에.
자, 주어는 엄청 길어질 수가 있어요. 뭐라고요?
길어질 수 있어요.
길어질 수
엄청 길어질 수 있어요. 근데 동사는 길어봤자 동사 구예요.
네.
동사 구라고 하면은 보통 길어봤자 세네 개예요.
두 개?
길어봤자 세네 개의 단어들이고 대부분은 한 개나 두 개란 말이에요. 그럼 찾기가 쉬운 거죠.
쉽다. 쉬워요.
네.
주어는 어디 있을 테고?
동사
그 앞에 있을 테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음, 효율성을 위해서 훨씬 더 동사부터 찾는 게 좋다는 얘기예요. 이해하셨죠?
네.
자, 여기서 동사 lies 나와 있는 거 보여요?
네.
네.
예. 우리가 lies에서 발견할 수 있는 건 얘는 품사는 뭐고?
S. 삼인칭.
예, 품사는 동사라는 거고 여기에서 우리가 건져가야 될 거는 예, 두 가지죠.
동사. 현재. S.
네.
어, 이게 원래 lie인데 거기다 s를 붙였어. 그쵸?
네.
왜 붙였어요?
주어가 삼인칭 단수.
그렇죠. 문장의 주어가 주어가
단수.
삼인칭 단수.
그렇죠. 이제 보세요. 여러분들이 선생님하고 이런 거를 스스로 다 분석할 수 있는 능력까지 생겼는데 그걸 가지고 해석을 못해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남들은 겉에 있는 거 보고서는 뜻을 따지고 있을 때 여러분들은 보이지 않는 뒤에 있는 그 원리, 개념까지도 다 따지면서 제대로 이해하게 된다. 그런데 속도는 훨씬 더 빨라. 아시겠죠?
네.
어, 그런 결과들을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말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같이 연습하면서 가면 그게 그냥 돼요. 훈련이 돼서. 어, 그렇게 돼야 돼요. 알겠어요? 눈에 보이는 거 가지고 단어 뜻만 지금 찾고 있을 때가 아니라. 음. 자, 주어가 삼인칭 단수에다가 뭐다?
현재.
예, 현재라는 거죠. 자, 뭐가 현재라는 거야? 시제가. 뭐가?
동사가.
시제가.
예, 시제가 뭐다?
시제가.
아, 현재라는 거죠. 시제를 영어로 뭐라고 한다? tense라고 해요. 뭐라고요?
텐즈.
tense. 예, tense라고 발음하고요. 자, 시제라고 하는 이 tense라고 하는 개념은 time하고 달라요. 이건 뭐라고 그랬어요? 문장이나 글 속에 담겨 있는 시간이에요. 문장이나 어디?
글.
글이나 말 속에 담겨져 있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몇 가지가 있다? 두 가지밖에 없다. 그게 뭐야? 현재랑 과거. 현재와 과거. 선생님이 왜 옛날에는 열두 가지 가르친다고 그랬었죠? 십이 시제라고. 그게 다 일본식 문법이거든요. 일본 애들이 영어 우리보다 잘해요, 못해요?
나는
아, 우리가 일본보다 잘하는 게 뭐 없진 않지만 영어는 확실히 좀 더 잘해. 응?
축구도 잘하고.
그래서 아, 축구는 잘 모르겠어요. 이제 비등해져가지고. 현재랑 과거. 알겠어요? 어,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어, 정작 원어민들이나 외국 사람들이 쓴 미, 미국에서 나온 거, 영국에 나, 영국에서 나온 그 문법책들을 보면 tense라는 말은 현재랑 과거에만 있어요. 알겠어요? 미래에 있다 없다. 그건 표현이라고 해요. 표현. 우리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했던 거 있죠? 어, 선생님 will 쓰면 그 미래 시제 아니에요? 그렇게 표현하는 한글 책들 많아요. 알겠어요? 예. 하지만 그건 미래 표현이지. 예. 왜? 예언이 아니거든. 알겠어요? 그럼 그대로 돼야죠. 과거 지나간 거 그대로 된 거죠. 거짓 정보가 아닌 이상. 그쵸? 그리고 현재 지금 사실이죠. 그러니까 미래도 그게 사실이다 그러면 우리 다 그렇게 써놓으면 되지. 자기가 되고픈 거나 하고픈 거나 갖고 싶은 거, 그죠?
나는 대통령이 될 거야.
쌤 저기 현재하고 왜 써놓으신 거예요?
시제의 종류는 몇 가지?
두 가지요.
현재랑 과거 두 가지밖에 없다.
왜 화살표가 저기 있어요?
예, tense예. 알겠죠?
Tense요?
Tense.
근데 sentence랑 관계 있는 거예요?
Sentence는 문장이고요. 음, 그거랑은 철자가 같죠? 소리도 같고. 예. Lie가 뭐예요?
Tense. Lie요 놓여있다.
거짓.
아, 놓여있다. 자, 동사로 얘가 놓여있다라는 뜻이 있죠.
아. 네.
또는요?
다.
눕다도 있죠. 예, 또는요?
거짓말하다.
그렇죠. 거짓말하다도 있죠.
어, liar. 너무 많아요.
음. 자, 동사의 뜻이 이렇게 되죠. 근데 얘네들은 자, 무슨 동사입니까?
동사 원형.
아니, 무슨 동사? 자동사, 타동사?
자동사.
자동사죠. 어떤 놈이 됐든 자동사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 어, 주어는 삼인칭 단수게 되죠.
네.
주어가 누구 있어요? 이 앞에.
어, 어, great challenge.
A great challenge. 자, a라고 하는 게 뭐였어요? 하나라는 뜻을 가진 부정,
네?
부정, 관사라고 이름이 있죠.
관사. 네.
예, 부정관사라는 말이 뭐였어요?
부정관사. 정.
꼭 집어서 그거 하나 말고 아무거나 하나.
네?
꼭 집어놓은 게 아니라 뜻이야. 부정이라는 것은 여기서 어, no, not 이게 아니고 꼭 바로 그걸로만 정해진 건 아니다라는 거야. 아무거나 된다는 거야. 부정관사라는 건 아무거나 하나면 돼요.
네?
아무거나 하나. 연필, 예를 들어서 야, 연필 연필 좀 줘보세요.
아무거나요?
그러면 아무 연필이나 되죠?
네.
아니, 내가 어저께 그 너 그 내가 마음에 든다고 말했던 그 연필 어딨어?
저기요.
어, 그럼 그건 특정한 연필이 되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그건 정관사예요?
그렇지. 그건 정관사가 바로 the가 붙이는 거야. The.
정관.
알겠어요? The 붙이는 거 있죠? 예. 부정관사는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a나 a는.
뭐요?
One.
부정한 관사?
a나 a는 부정관사인데 이건 언제 쓴다? 잘 쓰세요. 이걸 쓸 수 있는 경우는 셀 수 있는 명사 한 개. 예, 한 개를 말할 때 처음 한 번만 사용한다. 그리고 더 쓰고 싶으면 자, 더 쓰고 더 써라. 자, 무슨 말이에요? 자, 요거는 셀 수 있는 명사 한 개를 나타낼 때 쓰는 거거든요. 부정관사는 한 개를 네 번만, 처음 딱 한 번만 쓰는 거예요. 더 쓰고 싶으면 그 똑같은 걸 또 얘기하고 싶어. 그럼 뭘 쓰고 더 써라?
더.
더 쓰고 더 써라.
더
더
예.
라임이 맞네요, 뭔가.
쓰고
아, 이거 선생님이 무조건.
그럼 a는 한 번만 써야 돼요? 그 다음엔 더 써야 돼요?
그렇지. 만약에 a를 계속 써. 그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 되는 거야.
더하기 네.
그럼 얘기가 달라지죠? 아, 그래서 이게 한국 사람들이 이걸 남발을 해. 왜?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어, 그까짓 거 뭐. 그런데 지금 a great challenge. 근데 또, 그럼 또 다른, 또 다른, 또 다른, 또 다른 게 생기는 거죠. 그럼 나중에 그럼 듣는 사람이 헷갈려, 안 헷갈려? 아, 도대체 몇 개인데 지금 그런 얘기 하는 거야. 그래서 몇 개인데? 라고 하면 나중에 뭐 하나였어. 말하고 싶어, 안 하고 싶어? 말할 때마다 그런 실수하면.
아,
어, 그러면, 아, 그 대화가 힘들잖아. 그렇죠? 그런 실수를 자기가 하고 있는 걸 모르는 상태에서 많이 하는 거죠. 그래서 영어에서 a나 an은 부정관사 꼭 집어서 말고 아무거나 하나만 나타낼 때 쓰는 건데 셀 수 있는 명사 한 개를 단 처음 한 번만 쓰는 거예요. 알겠죠? 아시겠죠? 예. 더 쓰고 싶으면 더 쓰고 더 써라.
부정관사가
명언이다.
이건 선생님이 만든 거.
꼭 집어서 말고 네, 네, 네.
명언.
부정관사가 꼭 집어서 말고 그 다음에 아무거나 하나예요.
아무거나. 어, 아무거나 하면 돼. I have a friend. 나 친구 한 명 있거든?
친구를 구해라.
내 친구 있어. 아무나 친구 상관없어. 근데, 어, 근데 갑자기 do you know him? 너 그 사람 알아? 아니, 그 뭐, 뭐 친구 한 명 있다고 그걸 어떻게 알아? 다짜고짜.
My boyfriend.
모르죠?
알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얘 친구 있잖아.
네.
누군지 알아?
아니요.
어, 누군지 어떻게 알아? 말을 해줘야죠. 그쵸?
네.
그러니까 a는 나오면 아무도 몰라요. 그냥 아무거나 하나이기 때문에. 어, 알고 싶으면 물어보면 되는 거야. What is that? Who is he? Who is she? 하면서 나와야지.
쌤, 예시 한번 해주세요, 예시.
음. 예시까지 하고 싶은데 여기서 보면 돼요. A great challenge죠.
네? 네.
이 challenge가 어떤 뜻이 있어요?
도전.
도전. 도전이라고 하는 거는 쉬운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어려운 어려워요.
자, 어, 쉬운 거 하면서 어려, 도전이다 그러면 아, 사실 좀 경과 안 맞죠?
빅 challenge.
예. 그래서 challenge는 어려움이라는 의미도 같이 있다.
무한 도전. 무한
한 엄청난
어려워?
어려움이나 도전이 놓여 있어요. 이거죠.
네.
자, ahead of는 전치사.
네.
Ahead가 뭐야? ahead가.
머리. 너무 앞에?
뭐뭐 앞에라는 뜻이에요. Ahead는 우리는 앞을 보게 돼 있지 뒤에 눈이 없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ahead of가 전치사로 뭐뭐 앞에라는 거야.
내 머리.
우리의 팀 앞에 놓여 있어요.
팀. 앞에 놓여 있다.
그럼 lies는 놓여 있다. 자동사였죠. 뒤에는 뭐가 나온 거야? ahead of 뒤에 부사구가 나온 거죠?
부사. 네.
전치사 더하기 전치사 목적어로.
네. 네.
이해됐나요?
네.
예. 그리고 전치사 앞에 명사가 있으면 형용사가 될 수 있다 그랬죠.
네.
Ahead of 앞에 명사가 선행명사 없죠?
없어요. 네.
그럼 얘가 할 수 있는 건 부사구죠. 장소 나타내는 거. 이해되시나요? 예, 그래서 한 엄청난 어려움. 그, 그 어려움이 지금 우리가 뭔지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는 게 이게 부정관사의 한계예요. 그럼 더 말하고 주고 싶으면 뒤에서 설명을 해줬어야 되는 거예요. 음. 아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저 막연하게. 예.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너 연필 있냐? 그러면 do you have a pencil? 하면 그냥 아무 연필이나 되는 거죠.
땡땡.
어. 그런 식으로 해서 아무거나 그냥 막연하게 상관없이 말할 적에 쓸 수 있는 게 a나 an이에요. 그걸 뭐라고 불러?
그런 거
부정관사. 이거의 상대적인 개념으로 쓰는 the는 무슨 관사라고 한다?
아.
그래서 the를 우리말로 옮길 때 뭐라고 해석해요? 보통? 그라고 해서. 그 연필, 그 친구, 그 사람, 그 책 이런 식으로 꼭 집어서. 알겠죠? 이해가 되시나요?
네.
그래서 정관사 the와 이 부정관사의 개념을 좀 구별을 해주셔야 되고,
네, 그거 다 명사 앞에 붙어요?
무조건 얘는 명사 앞에 와야 돼. 왜?
무조건.
부정관사나 정관사는 얘네들을 특정하게 얘네들이 하는 역할에 따라서 붙여놓은 거고, 어, 품사상 얘네들은 뭐냐? 형용사예요. 품사상 뭐라고요?
형용사.
얘네들은 형용사예요. 그럼 형용사 누구 수식하니까?
명사.
예. 그리고 그것들 중에서 얘네는 또 어디에도 속하냐면 한정사라는 거에도 속한다. 무슨 사?
한정사요?
한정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명사 앞에, 하나의 명사 앞에 나오는데 어디 나오나? 맨 앞에 와. 자, 여기서 great도 형용사죠.
네. 네.
근데 그보다 앞에 있죠.
한정사라고 불러. 한정사는 어디 온다? 하나의 명사 앞에
한정.
문장.
맨 앞에 나오고 하나가 나와. a 쓴데 the 동시에 못 써. 어, 나중에 그건 더 설명해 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선생님 한정사 좀 설명해 주세요.
한정판.
그렇게 하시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자, 선생님이 당부하는 거 이번 과제는요. 여러분들 어디까지 외웠어요? 선생님이 외우라고 한 거. 끝까지 다 외웠어야 됩니다. 끝까지 다 외웠어요.
네.
아주 끝까지 다 외워. 이번에 삼일절 내일까지 독립운동하는 심정으로.
네?
어,
너무 할 게 많아요.
어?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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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진짜,
어, 그래도 하세요. 자, 다 외운 사람들 한 번만 쭉 다시
동해물과 백두산.
진짜,
써보기만 해도 돼.
석국지 엄청 많아.
그리고 어,
학교 있고 학교도 가야 되고, 시험도 해야 되고,
아, 너무 싫어.
어,
네, 너무 많아요.
어, 할 게 너무 많아요, 진짜.
쌤,
시험 숙제도
어, 하세요.
쌤, 그, 쌤 그거 월요일로.
많은데, 지금, 어.